반지 이거 봐. 이거 안 들어가요.
여기 끼는 것도 아니잖아, 여기는.
여기 안 들어가잖아, 이게 다.
아, 여기 원래 원래 이거 여기용으로 나온 거지.
응? 그러니까 여기도 안 <laughs> 들어가잖아.
이렇게 매번 혼나면서도 우두둑 소리를 내며 손가락을 꺾는 것은 습관이 됐습니다.
아빠, 왜 자꾸 손가락을 꺾으세요?
이걸 하게 되면은 관절이 맞춰지는 것 같기도 하고 개운하기도 하고.
손가락을 꺾으면 왜 시원한 느낌이 들까요?
주변 인대에 스트레칭 효과가 나면서 어, 시원함을 느끼게 됩니다. 다만 너무 센 힘으로 자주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은 주변 인대가 자극을 받아서 비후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
역시 아버지의 손가락이 두꺼워진 것은 손가락 꺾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. 혹시 우두둑거리는 험악한 소리에 손가락뼈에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닐까요?
뚝 하는 소리가 뼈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아는 분도 있거든요. 근데 사실은 기포 때문에 나는 소리라고 합니다. 학계에서 그 소리 출처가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어요. 근데 손가락 관절 꺾을 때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윤활액에 기포가 갑자기 생기거나 그 기포가 갑자기 터질 때 나는 소리라는 학설이 있습니다.
다행히 통증이 없으면 병원을 찾을 필요는 없대요. 그래도 우두둑 소리를 너무 심하게 내면 주변 인대의 탄성이 약해져서 다칠 우려가 높아진다고 하니.
아빠, 오늘부터 그 손가락 꺾기 쬐끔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단 말이에요.